걔 이름은 베어울프. 이제 됐다.
뭐 하고 있어?
어, 정말 죄송해요. 제가 사고를 친 것 같아요. 그냥 메일 좀 확인하려고 했는데 실수로 뭘 잘못 눌러서 계좌이체를 한 것 같아요. 뷰! <laughs> 감사해요. 확실히 제가 여기서 돈을 이체할 방법은 없다는 말씀이죠?
절대 없어.
멋지네요. 그래서 왜 부른 거예요?
그냥 얼굴 보고 직접 사과하고 싶어서 불렀어.
알겠어요. 사과하셨으니 이제 됐죠?
아니, 잠깐, 닉!
마피아한테 돈을 빌렸는데 그게 어떻게 미래를 위해서죠? 최소한 말은 해줬어야죠. 전 우리가 한 팀인 줄 알았는데. 아, 톰슨 가족한테 사기치고 도둑질하긴 안 어린데 진실을 알기엔 아직 어린가 보네요. 톰슨 가족은 이제 안 건드릴 거예요. 좋은 사람들이니까.